안녕하세요, 아구이뽀입니다. 오늘 얼굴 공개 할 거예요.
얼굴 공개해주세요.
아, 짜라다짜짜짜. 화성 가자.
<laughs> 여러분, 푸린TV에서 아구이뽀 얼굴 최초 공개.
<laughs>
<laughs> 옆에 제 여자친구입니다. <laughs> 안녕 자기.
자기 오늘 뭐 할까?
오늘? 아, 방송에서 못하지.
아, 정말 남자 싫었게.
<laughs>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암네시아 더 다크 디센션, 바로 박지랑 할 건데, 오늘 컨텐츠는 무엇이냐?
프리!
공포게임을 좋아하지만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 과외 컨텐츠 오랜만에 다시 열었습니다.
저는 레진 코믹스와 카카오 페이지에서 만화를 연재하고 있고 유튜브에서 이제 사람들의 그림 피드백을 해주고 있는 프로 웹툰 작가 박지라고 합니다.
게임 소리와 목소리 적당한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여러분.
The shadow hunting me. I must hurry.
와, 오랜만이다. 맞아, 이렇게 시작했었지.
My name is Daniel. I live in London at Mayfair.
게임 소리 더 줄여주세요.
What have I done?
박지가 암네시아를 어렸을 때 했다가 껐대요.
너 그땐 너무 무서웠어, 어렸을 때.
근데 이게 무서울만한 게임이거든요, 솔직히. 공포게임 넘버 원이었어요, 이 게임.
그 당시에 진짜 이거 이만한 공포 게임이 없었어.
이만한 공포게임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런데 길을 딱딱 가기 전에 반대편 길을 한번 가보면 아이템 같은 게 있어요.
맞아, 이게 국룰이긴 한데 무서움도 있습니다, 공포게임은. 네. 오, 이게 지금 공포게임 주인공의 국룰 포지션이에요. 이 바닥에 기어가는 거. 잘하고 있어요. 이게 공포게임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지금. 오, 그리고 밑에부터 지금 서랍을 열었다는 거. 이게 도둑질들 특기거든요.
레알로.
도둑놈이에요. 도둑질을 해본 사람이에요, 이거.
니네 집에도 지금 뭐가 없어졌을지 몰라.
아, 그래? 왠지 우리 집에 너 올 때마다 사라지더라고. 참고로 랜턴을 이렇게 켜고 다니시면 아마 나중에 없으실 확률이 높아요. 벌써 다 달았죠?
어이씨, 뭔 기름 이렇게 빨리 따라?
<laughs> 그러니까 이 게임이 정말 사람을, 유저들을 정말 곤란하게 만듭니다, 진짜.
아, 이 새끼 정신이 족밥이야.
제가 말했잖아요, 멘탈 벌레라고.
어, 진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laughs>
<laughs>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러면 안전하지 않을까?
해봤는데 저 두 개로는 못 막아요.
예. 아, 막을 수는 있어?
저기 밑에 한번 봐보실래요?
어, 이거 아까 올라온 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네. 어, 뭐야?
저게 물귀신이에요. 나중에 저희가 상대해야 될 적입니다.
먹이 줘야지.
<laughs> 맛있게 먹어. 좋아, 죽네.
반응이.
사실 이런 불빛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기름 안 트는 게 나아.
그래?
아, 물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계단이 다 부셔져 있죠.
뭐야? 계단 어디 갔어? 야, 잠깐만, 계단이 없잖아.
이제 그걸 놔두면 굴러 떨어질 겁니다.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아, 난 천재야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마 높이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아, 좋아. 야야, 충분히 올라간다 이거. 충분히 올라간다. 좋아, 좋아. 아이, 씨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에이, 씨발, <laughs> 진짜.
뒤에 한번 돌아보실래요? 거기 오른쪽 저걸 한번 들어보실래요?
응. 들리네? 들리네?
원래 거기 설치하는 게 정석이고, 네, 방금 고릴라의 두뇌쇼 잘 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약간 훈련받은 고릴라 정도는 됐어요.
오! 녹았다, 녹았다.
그리고 여기서 박수!
녹았어. 왜?
여태껏 괴물 하나도 안 나오는 파트였어요.
아, 진짜?
네, 그냥 열심히 괴물이 없는 파트에서 무서움에 벌벌 떨면서 피킹을 열심히 하는 모습.
내가 다 피한 게 아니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아, 그러면 괴물 안 나오는 거였어?
아름다웠. <laughs> 네, 튜토리얼이었고요. 여기까지.
이제 나와?
이제 튜토리얼 끝났습니다. 여기부터.
아, 진짜? 무기를 들어야 돼.
Sure is dark.
<laughs> 공포게임 많이 하시면서 저 존만한 망치로 괴물을 죽여본 적이 있습니까?
Yes, and there's a good but you can light them. What's the reason? Why is it so dark?
무기를 <laughs> 와,
Pay attention, Daniel.
<laughs> 이렇게, 이걸 대가리 깨버릴 거야, 이렇게.
It's important that you keep going.
괴물 다 죽일 듯?
봤어?
맞지. 그러니까 암네시아 괴물들은 사람보다 달리기가 빨라요, 다.
아, 진짜?
네.
똑같은 것도 아니고 빨라?
빨라요. 무조건 더 빨라요. 아니면 도망갈 때 문을 닫으면서 도망가면 돼요. 뭐 자동문 처음 보세요? 21세기 살면서 자동문 처음 보세요, 박진님? <laughs> 아니, 뭐 원숭이가 됐어. 처음 보나? 처음 볼만하네. 원숭이가 자동문을 알 리가 없지. 이 친구는 꼬마아이가 아니라 성인이에요. 언제까지 이렇게 꼬마의 이 5살 어린아이의 시점으로 게임이.
야, 닥쳐봐! 소리 들려.
난 시점이 저런 줄 알았대. <laughs> 지금 어린아이가 주인공인 줄 알잖아, 이러면. 와, 어린아이가 저택에 갇혀서 도망가는 내용인가 보다. <laughs> 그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면 때립니다, 쟤네가.
아, 그렇구나.
네.
몰랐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게임엔 뭐가 있다? 물귀신이 있다.
저거야?
그쵸? 아까 물에 쓰레기를 버린 당신 살아남지 못할 것이야.
야, 뛰어넘어야지. 어? 어? 물에 들어가면 안 되겠지?
어?
이 소리 듣고 주변까지 쫓아오긴 해요. 공격만 안 하는 것 뿐이지.
야, 잠깐만. 다음이 없어. 다음 발판이 없는데?
이 게임에 필요한 건
스피드?
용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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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돋아! 와, 소름 돋아!
오, 즐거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뭐요?
오른쪽 문이 막혀있죠.
네.
이 문을 어디서 열까요? 바로 당신이 첫 번째 있었던 장소 오른쪽 방이었습니다.
씨.
돌아가셔야 돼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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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자! 야, 야, 너무 무서워. 여기?
그 방입니다. 올려야 돼요.
아이, 씨발, 저기서 막혔어, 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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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잠깐, 이거 소리 들리는데? 이거 빨리 가야 되는 거냐, 혹시?
어? 아, 조금 빨리 알았네.
아이씨.
문 앞까지 가고 돌아오길 원했는데.
Brave! Brave!
<laughs>
Brave!
스트리머 봐야 하는구나 싶었는데 왜 남자 목소리만 두 명 들려요?
Brave! 용기!
씨발 개무섭네.
Brave! Brave! Brave!
이게 공포 게임입니다.
Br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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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넘었다!
이야, 고수! 오, 어때? 재밌지?
존나 무서워.
<laughs>
존나 무서워.
이제 여기가 물귀신 마지막 챕터예요.
아, 또 나와?
네. 아직 물이 있죠? 물이 있는 이상 당신을 어디까지 쫓아갑니다, 이 게임은. 당신은 지금 최악의 선택을 하셨어요.
아! 아!
이 게임은 도망가는 챕터거든요.
아! 어! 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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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야, 소리 크게 들려, 소리 크게 들려! 어?
물귀신 클리어! 잘 깨셨네. 여기부터 암네시아의 진짜 시작입니다.
뭐가 나온대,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인 괴물들이 날뛰어요. 여기만 잠시 무서운 구간을 빨리 가기 위해서 퍼즐만 제가 빨리 깨드릴게요. 이 창문 보이죠? 이거는 이제 주먹으로 부실 수 있어요. 이렇게요.
일로 나가면 되겠다.
근데 이 밖으로 나가면 이제 이 게임을 나가줘요.
Thank you.
그리고 여기 점프하면서 가야 될 거잖아요.
후이님이 암네시아를 했을 때는 그냥 퍼즐 게임이었는데
뛰어가도 돼요, 여기는.
씨발, 뭐야.
두 명이 들리니까 신선해요.
네.
크크크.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길고 아름다운 봉을 몇 개 먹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봉.
이걸로 하는 거야?
뭐래요? <laughs> 왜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어요?
<laughs>
왜 말이 없고 음흉한 미소만 지으시는 건가요? 저거를 3개 먹어야 돼요. 3단 봉.
와, 세 개나 들어가?
3단 변신. 그니까. 이 다음 거. 이게 객실인데 여기서 원래 괴물이 나오거든요.
아.
이 문을 여는 키거든요.
이거.
이걸로 저 문을 따는 거예요. 하지만 문을 안 따고 통과해가지고 여기서 반대편에서 이게 원래 이 액자를 열면요, 이걸 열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 방으로 괴물이 들어와요.
와! 뭐야, 이거! 헐.
이게 끝나자마자 이렇게.
진짜네?
네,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이 맵 밖에 있기 때문에 제가 들어간 저 문을 부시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면 없어.
제 머리카락 없다. 무섭네.
온몸에 털이 하나도 없어.
무섭네.
좋아, 이제 내가 꿀팁을 줄게.
응?
이걸 먹어. 이게 드릴 부품인데
소리 뭐야? 아, 야! 거봐! 이럴 줄 알았어, 씨발!
나 장실 좀?
아! 아! 야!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 화장실 좀?
가지마! 야, 가지마! 푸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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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푸린아! 야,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오줌 다 쌌잖아! 왔어? 어서 와. 야, 족밥인데? 괴물 한 번도 안 나옴.
여기 바위가 막혀 있잖아요.
예.
원래 폭탄을 팡 부셔야 돼요.
어.
암네시아 고인물들은 폭탄을 쓰지 않습니다.
어?
저기 걸어다니는 폭탄이 있는데 왜 제가 폭탄을 쓰나요?
어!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제 이 게임에서는 이 과거 회상을 쓰게 되면은 괴물들이 인식을 못해요.
그럼.
이때 동안에 이제 괴물이 벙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괴물을 데려와야죠.
왜 데려와? 얘를?
저희 폭탄이 없으니까요. 여기에요.
제가 폭탄이랑 무슨 상관이지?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박스 안에 숨어져 있어줄 거예요.
어. 숨어져 있는 걸로 인식돼?
아니죠. 괴물이 저를 개때리겠죠.
그럼 죽잖아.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요.
어, 뭐야?
근데
뭐 하는 건데 이게? 어! 어, 뭐야 이게?
이렇게 괴물을 이용해서 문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뭐야 이게? 헐, 이게 뭐야?
그리고 이제 각오의 상이 또 오기 때문에 괴물을 저 쫓아올 수 없죠.
폭탄 다른 데서 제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하지만 이제 저 괴물만 있다면, 괴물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 이거 못 들어봤어. 드라마 유명한 대사인데.
우와, 개신기해.
괴물과 내 다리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명대사를 모르네. 아까 그 봉이 3개는 필요하다 했잖아요.
어.
구멍에 꽂으려면.
어.
그래서 여기에 2개의 봉이 있습니다.
어, 야해. <laughs>
그리고 이 봉을 먹으면 괴물이 나온 트리거예요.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괴물의 궁둥이가 보입니까?
보입니다, 보입니다.
방금 먹었던 봉으로 <laughs> 혼내주세요!
알겠어요? 세 개 다 박아주게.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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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따돌려야 돼, 따돌려야 돼. <laughs> 좋았어.
뭐 방이야?
아니, 1050이야, 이게 1050.
아, 비싸네. 1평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강남이라 그래.
아, 그래.
1050.
누워서 자지도 못하네?
자지?
<laughs> 도, 파, 빨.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둘, 셋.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내리시면 됩니다.
게임이 쉽네. 안 어렵네.
그쵸?
응.
이제 여기 안 어려울 거예요. 쉽다고 하셨으니까 오늘 여기만 깨시면 이 게임 깨신 걸로 하겠습니다.
응. 그래?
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대신 제 조언 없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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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아, 아, 개새끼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나 지금 토픽 바뀔 시간이어서 잠시만.
아, 야, 아까 줬잖아! 아까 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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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줬잖아! 야! 푸린아! 푸린아! 오이대! 푸린아, 오이대! 푸린아! 뭔 소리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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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내 화면 뭐야? 야, 바퀴벌레! 야, 바퀴벌레 잡아! 야, 야! 아. <laughs> 아, 진짜 바퀴가 아니구나? 아, 진짜가 아니었어. 아, 진짜인 줄 알았어, 진짜로. 오! 길 찾음, 길 찾음, 길 찾음. 드디어 찾았다.
3rd of August, 8 Alex.
야, 괴물소리, 괴물소리. 숨어야 돼.
소리만 난 거야?
아니야, 진짜 괴물소리 났다니까? 지금, 아니잖아!
소리만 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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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올라가.
Hello, motherfucker.
오지마!
오!
우와, 야! 왜 한 방에 죽어?
원래 제일 세.
됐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당신 아직 몰랐어요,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족밥이야.
당신 처음부터 잘못했어요. 이 게임을 깨는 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당신은 두 개 다 하지 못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첫 번째는
선생님이 한번 고인물의 수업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이 바위를 타는 거예요. 이 바위를 타서 이쪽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좀 사기 아닌가요, 이거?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여기 지금 문을 부셔야 하잖아요.
네.
저는 비폭력주의자에서 문 부시는 걸 싫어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넘어갑니다. 그냥. 여기서 뒤에서 문 타는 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럼 깨는 거예요? 방 그럼 깨지는 거예요, 그냥?
깬 거죠, 그러면.
이런 씨발!
이제 두 번째, 아주 간단해요.
아, 좋아요.
네.
네네.
자물쇠를 부시기 위해서는 용액이 있어야 하잖아요.
네.
산소 용액 필요하죠.
네.
그리고 아까 여기 문을 여니까 누가 나왔어요?
그, 괴물!
괴물이 나왔죠.
네.
괴물 데려와요.
이러면 이제 부서지나요? 어? 어!
이렇게
깼다!
보셨죠?
이렇게 하는 거군요.
암네시아는 이렇게 깨는 거예요. 당신은 잘못 알고 있었어요.
내가 깨는 방법을 몰랐네. 이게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네.
네.
이렇게 해야 맞는 거네.
이렇게 해야 맞는 거예요.
그래도 제자분이 굉장히
이렇게 해야 맞는 거네.
아니 저는 진짜 화가 나는 게
훌륭하시네요. 제자분 스승이신 분도
예.
암네시아 깨시는 분들 보면 막 이런 걸 막 사다리를 타고 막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고
본겜하다가 죽고 나면 갑자기 당당해져서 돌진하다가 비명
그러니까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지르고 도망가신 듯.
왜 퍼즐을 풀려고 하느냐?
벌써 비슷한
왜 퍼즐을 풀려 하는가?
왜 생각을 1차원밖에 못 하거나.
그니까 이게 너무 1차원적인 Exactly.
아.
1차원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저기서 기름을 떠와서 윤활유를 칠해주고 사다리 내린 다음에 요걸 올려서 막 레버를 조작해가지고 저걸 땡기고 땡기고 막 이러면서 막 여기로 온단 말이에요.
네. 너무 멍청한 생각이네요.
멍청한 생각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진짜 멍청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진짜 멍청한 거죠.
저렇게 하는 사람 진짜 멍청하다.
예, 어쨌든 오늘 암네시아 어땠어요?
아, 예. 우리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주셔서 평생 저 혼자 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네. <laughs> 기회가 된다면.
기회가 된다면 절대 안 할 겁니다. <laughs>
<laughs>